안녕하세요. 오늘 코스피가 떨어지는 척 하면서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오른 이유가 이유를 갖다 붙인 걸 보면 유로화 강세 때문에 올랐다고 하죠. 그러니까 유로화가 강세가 되니까 달러가 약세가 되고, 우리나라 주식이 사실 별, 그 주식, 그 미국 주식이 워낙 잘 가고 있어서 나스닥이 막 신고가 뚫고 있어서 떨어질 이유가 없었는데, 달러가 너무 그 환율이 너무 높으니까 그게 우려였는데, 유로화 덕분에 달러가 약, 약간 약세가 되면서 그 핑계로 싹 올랐죠. 그리고 이 하방 추세가 유효하고 아직까지는 박스가 유효해요. 이거 뚫고 지나가도 이게 뚫는 그 시점에는 뚫었는지 안 뚫었는지 알 수가 없고, 한 이천삼백 가면 이천삼백을 한번 찍으면 저는 사실 여기 이거 다시 넘어갈 것 같아요. 한 이천사백도 가지 않을까? 지금 되게 좀 빡빡한 박스인데, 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더 기지 않을까 싶네요. 좀 더 이거 한 두어 달 힘을 모았다가 뚫어야 진짜 제대로 가지 않을까. 지금 또 막 바로 가면 힘이 좀 약하니까. 그 오늘은 코스피를 딱 보다가 요 하방 추세를 한번 꺼봤잖아요. 하방 추세를 꺼보니까 음, 하방 추세에 있는 주식이 뭐 있나 잠깐 봤는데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하방 추세 주식을 잠깐 보는 걸로. 음, 엠아이텍 같은 거. 얘도 보면 여기서 이렇게 추세를 꺼보면 지금이 딱 맞는 시점이죠. 만약에 이거 깨지면 여기까지 당첨인데, 지금 요 시점 왜 괜찮냐면 요게 지금 N자로 딱 요만큼 빠졌기 때문에 뭐 괜찮은 시점. 그 각도도 좀 괜찮고. 또 삼성전기도, 삼성전기는 물린 사람이 많을 거예요. 왜냐, 나는 여기서 팔라고 안 했거든요. 사라고 한 건 여기서 사라고 여기서 사라 했지만 그래도 한 십이만 원 후반대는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좀 빠졌죠. 근데 얘도 아직까지는 그냥 견조한 조정이에요. 뭐 이 라인이죠. 좀 더 빠질 수는 있겠죠. 사실 십만 원까지 빠져도 이상하진 않고, 그래도 쌍바, 쓰리바닥이니까, 엉덩이를 든 쓰리바닥이니까 뭐 괜찮고, 그냥 하방 추세만 다 끄면 되는 게 아니고, 보자 뭐가 있지? 아까 제가 몇 개 살짝 봤거든요. 태림포장. 요거는 약간 다른 게, 얘는 이렇게 보면 하방 추세가 다가오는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이게 되게 말하기 애매한 건데 각도가 조금 높아요. 제 기준에서. 물론 사십오 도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좀 각도가 높다. 이 각도가 높을수록 좀 확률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각도가 좀 높아서 별로고, 한샘 이런 게 얘는 각도가 좀 낮죠. 이 각도, 지금 이 각도인데 음, 지금 각도를 보면 첫 번째 각도를 지금 살짝, 아이고 잘 안 꺼진다. 이게 지금 두 번째 각도예요. 요게 지금 깨지면 지금, 지금 딱 살 시점이긴 한데 요게 떠지면 구만 원까지는 괜찮은 거죠. 보통 얘가 각도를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제끼면 그때 이제 팔아야 되는 시점인데 한샘도 뭐 하방 추세에 대놓고 사기는 이제 괜찮은 시점이죠. 음, 그리고 아유 샘플을 너무 내가 오늘 안 보고 해서 잠깐 지금 막 찾아볼까요? 오늘 많이 빠진 거 위주로 딱 뭐 닿는 게 없죠. 얘는 추세가 깨져버렸죠. 얘는 깨져버렸고 뭐 여기까지는 뭐 악재 있었나봐요. 메지온 뭐 임상 쪽 악재인가? 임상 쪽 악재면 뭐 한가 같겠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별로고, 음, 요렇게 요런 것도 별로예요. 이렇게 중간에 한번 시세를 한번 줘버리면 별로죠. 이렇게 그리고 전고에 가까운 것도 별로고, 전고, 전고 맞고 떨어진 거죠. 이거는 한샘이랑 달라요. 한샘은 여기가 전고가 아니에요. 그냥 다시 올라간 추세인 거고 기관 순매수로 전혀 다릅니다. 그 차이를 좀 잘 봐야 돼요. 차이를 보는 거는 제가 오늘 톡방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와서 물어보시면 대답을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그렇고. 아, 펜스타. 펜스타가 이거 대북이 좀 시원찮아서 좀 많이 빠지고 있네요. 오늘 많이 빠졌네. 오 퍼센트 빠졌네. 그때 고가노래 했던 칩스 앤 이거는 또 시스템 쪽 이슈 받아서 너무 잘 가버리는데 대북이 지금 너무 잠잠하네요. 그리고 뭐 지금 찾으려니까 못 찾겠다. 아무튼 요점은 코스피를 봤더니 하방 추세 대놓고 사는 게 떠올라서 한샘 이런 게 눈에 보인다. 삼성전기나. 음, 요 정도 하, 하고 뭐 댓글에 다시 생각나는 거 있으면 적어볼게요. 여기까지.